첫 번째 던전인데 4인 던전 최대. 가자 가자! 빨리 가자! 한번 가보겠어요. 우리 시청자분들과 함께. 우와! 나는 priest! 나는 priest! 죽고 또 죽고 그냥 썰어버리는데 역시 레벨이 깡패! 21렙과 26렙이 있으니까 오하이 대맛이야!
자, 아직 끝이 아닙니다.
제맛이야! 아직도 끝은 아닙니다. 33이 33. 박하꽃 뿌리 아이템. 쭉쭉쭉 가자! 의외로 봐봐 봐봐.
신의
아, 이거 여기서도 힐을 쫄다고 힐 역할을 해야 돼? 뭐야 이거. 내 자리도 한번 죽었다 왔잖아. 이거 부활 후유증 이거 열어야 돼. 내 자리다님 저거 빨리 열 거 여세요. 왼쪽으로 왔는데 왼쪽으로. 어떤 사람은 왼쪽 가고 왼쪽 오른쪽으로, 어떤 사람은 오른쪽으로 가고. 뭐야 이거.
아직 끝이 아닙니다.
테스트하고 3 저기 보스가 보입니다. 미니맵에 보스인가 이쪽으로 가는 게 맞는 건가. 지금 모두 길이. 자, 야, 레벨 높은 사람 따라가. 무조건 필요 없어. 레벨 높은 사람 따라가. 다 썰어버리고 있음. No! 경험치 얼마 주나 보자.
신의 가호가 있기를
필드에서 경험치가
후회할 겁니다.
110이면은 비슷한데, 필드에서 그냥 몬스 잡는 거랑. 내 자기가님 뭐예요? 왼쪽으로 오셔야죠. 뭐 하세요 지금? 피 달면서 힐 안 줘. 힐 안 줘. 붕괴지하삼 뚜마시야. 나는 럭스다. 롤에서는 럭스를 하진 않지만 나는 여기 와야지 경험치도 먹지.
신의 이름으로
아니구나. 다른 사람이구나. 저기 있는 사람은 올라갔어? 저 뭐야? 저기는 저렇게 중앙으로 올라가는 법도 있고, 이게 몬스터를 처리하면서 가는 방법이 있고, 사다리가 있네. 우와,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야, 킹 슬라임이야. Giant pink slime.
신의
핑크핑크하구만. 신의 이름으로 heal heal heal.
힘이여. 자, 끝이 아닙니다.
안되면 힐 뒤로 받아. 이거 와서. 왜냐면 거리가 안다. 힐 거리가 애매해.
가호가 있기를
가오가 있기를.
돕겠습니다.
똑겠습니다 여러분.
신의 힘으로.
친구를 잘 사귀어서 고렙 친구들과 함께 오세요.
자!
다른 거 없어. <laughs> 자! 광역!
신의 힘으로 당신을 심판하겠어요.
야, 광역 587. 봤어? 크리티컬? 데미지 보자. 역시 고인돌이 1등이고. 야, 나하고 지금, 워리어하고 지금 경쟁을 하는데.
당신을 심판하겠어요. 신의 품으로 돌아가길.
딜이 나옵니다, 옆에. 오케이, 파템 먹었고.
신의 가호가 있기를.
신의 가오가 있기를.
자, 끝이 아닙니다.
죽지 마라, 얘들아! 내가 있는데 죽으면 창피한 거다. 보자. Stumpy Church니까 방금이 중간 보스였나봐요. Reclaimed.
힘을 내세요.
어!
당신을 심판하겠어요.
어디 갔어? 내 자리다.
야!
왜 내 자리다 그게 안 뜨는 거지?
신의 가호가
데미지 미터기가 왜 저 뒤에서 오는 거야? 죽었어?
아, 죽어도 달려오는 거구나. 죽었나봐요. 야, 데미지 차이 엄청나네.
신의
레벨이 깡패요? 진리는 레벨이구만. 여기는 뭔가 다음이 이제 두 번째 보스인 것 같은데, 시간이 있고, 시간이 있는 게 조금 압박일 수도 있겠다. 지금은 저희가 이제, 게으른 스터피가 깊은 숨을 들이마십니다.
신의
브레스, 아, 날아가는 넉백, 아, 저기 밑에 숨는 거네요. 밑에 숨으면 되네. 어허이! 소리를 내면, 아이, 뭐야. 그 메시지가 뜨면 이게 진로방해구만, 살짝. 메시지가 뜨면은 해야 되는 거. 또, 여기 숨어, 숨어, 숨어! 우왕! 근데 데미지는 없어요. 뒤 역백만 되고. <laughs> 역백만 되는 것 같아. 여기 또 구멍에 딱 들어가고, 왕!
힘내세요.
힘내세요. 별의 카비 같은 애들이 막 나와. 와하! 좀 뒤로 좀 빠져도 돼. 괜찮아. 많이 막 밀리는 것도 아니고, 살짝 그냥 기분이 나쁠 뿐? 어?
힘을 내세요.
밀린다는 거에 대한 기분이 좀 나쁠 뿐? 아이, 구멍 들어가고, 요렇게 쑥 들어가면 됩니다. 공략인가? 끝난 건가? 올라가면 되나, 이제? 여기도 이제 뭐 있나? 오, 뭐 있다. 아이, 뭐야, 이거! 아하! 어하이! 야, 내 근처 따라다녀, 내 근처 따라다녀. 힐 없는 분들. 피 없는 분들 저 근처 따라다니세요. 아, 바닥 피하기. 와우의 기본. 야하! 점핑! 와후! 난 여기 싫어. 와우의 기본이라 해놓고는 피하지도 못했어. 저걸로 점핑을 시키네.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내 자리가 어딨냐. 내 자리가 찾아다니기가 힘들다.
아직 끝이 아닙니다.
야, 힐러가 돌아다녀야 돼. 야, 힐 받을 사람이 따라다녀야지. 아하, 힐러 어딨어, 어딨어, 내 자리다. 어딨니, 쟤. 떨어져가지고, 저.
아직 끝이 아닙니다.
까치 아닙니다. 얘가 보스구나. 게으른 스터프. 점핑, 점핑. 계속 맞고 있어. 죽었어. 내 자리가 또 죽었어. 깐트롤 안 하니까 깐트롤.
힘을 내세요.
뒤에서 오는 거 아니야? 또 저 뒤에서. 살았어? 아, 살아있네? 안 죽었네?
힘을 내세요.
바닥, 점핑, 야. 우와, 브라스. 여기구만. 딱, 아이고, 대마시 한번 써주고. 또 죽었어? 안 죽었네? 이리와, 이리와, <laughs> 힐 줄게. 어디 갔어? 내 자리가 어디 있지? 여기까. Heal, heal, heal.
힘내십니다.
Heal 받으러 내 주위에 부비부, 아, 또 점핑! 아! 큰일 났습니다, 이거.
힘내세요.
야, 근접이 바닥을 다 밟으면 어떡해.
렉 있어, 렉.
야!
미안!
힘을 내세요.
지금 뭐야, 피가 안 차는데, 한 명 내 자리라는? 뭐야, 만피가 저거야? 하도 죽어가지고, 저 페널티 걸렸구나.
그대에겐 자비를 숨길 수 없습니다.
그대에게 머시기가 있기를. 아, 야, 넘기지 말지. 볼텐데. 끝난 거야, 이제? 호로로로록 success! 미션 성공. 절 구해주신 건가요? <laughs> 야, 나가지 말지. 스크린샷 찍고 가겠습니다. 스크린샷. 나가다, 이 바보들. 스크린샷 찍고 가야지. 우왕. <laughs> 야, 그 여제 아니잖아. 새로운.
아!
아하!
와!
어허!
No!
No! <laughs> 귀요미. 오, 나의 여신님이네. 오, 나의 공주님이네. 오케이. 오바마를 만나랍니다. 이렇게 해서 했는데 한 10분 정도 줬죠? 뭐, 쪼래끼리 와야지 좀 재밌겠다. 그냥, 쫄 받는 식으로 왔더니 이게 거시기 하고만 고생들 하셨습니다. 자, 오늘의 재미를 추구하신 분은 우리 저기 내 자리 다 16레벨이신 무조건 그냥 바닥 다 밟아. 여기까지 녹화. 벚꽃숲은 요렇게 되네요. 처음에 중간 보스 끝내고, 그러니까 이게 이쪽으로 가는 방법이 있고 올라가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 두 번째 보스 총 2개. 템은 뭐 그렇게 좋은 걸 주는 건 아닌 것 같고, 보상이 이제 짭짤하려나? 깐따르! 뭐지 이거? 레어 쌍수 단검 먹었으나 별로 필요 없을 것 같고, 지금부터 좋은네. 제가 필드 모습을 몇 번 잡았더니 파템이 훨씬 좋겠죠? 기타에서 먹은 거는 딱히 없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 두 번째 보스는 그 구멍에 숨는 게 좋고, 브레스, 그리고 바닥 피하기. 보통 요즘 뭐 MMORPG면 웬만하면 바닥은 기본이잖아. 못 피하면 욕먹는 거고.